이 일은 저 혼자 한 일입니다. 다른 사람은 이 일과 아무런 과연이 없습니다. 그 판단은 당신의 몫이 아닙니다. 우린 당신의 주변인들도 색출해낼 수밖에 없습니다. 자연 현상에 신의 법칙이 깃들어 있듯. 우주도 신의 법칙이 깃들어 있습니다. 아버지 단지 그것을 알아내려고 했을 뿐. 성경의 해석도 신학자라는 인간이 내린 해석일 뿐. 전 유럽이 갈릴레오의 이름과 지붕설에 대해 알게 되었고 아버지를 저형하신다면 그에 대한 의심과 질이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에게는 마지막 기회가 있습니다 한발 내밀면 진실이 있고 손을 뻗으면 그 진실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별의 소식을 받았으며 그것은 지워지지, 지워지지 않을, 않을 것입니다. 것입니다 우린 신의 뜻에 따라서 이단을 정화할 것입니다 당신에게는 마지막 기회가 있습니다. 주장을 철회하고 앞으로 그것을 주장하지 않겠다 서약하십시오. 감진실 <목소리> <목소리> 상식의 시대에 작은 말 한마디 던져 고요한 상식의 세상 내가 움직일 수 있다 믿었지만 이제 알아 내가 실패한 단 앞에 무너졌어 이제 나이 진실 앞에 빛장을 걸어 저 하늘 우주를 어둠에 가는 끝을 시작하네 저 가릴레오 가릴레에는 지구가 움직인다 주장한의 신을 부정하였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주신 속죄의 기회를 받아들여 다시는 지동서를 주장하지 않을 것임을 서약합니다. 아, 대체 왜? 아버지의 책을 읽었어요. 그 뿐이에요. 음... i